Broken it too, all because of what you did to me. Can't feel it beat, beat, beat. I need.
여러분, 이거 여기 집이 탈북민 남성이 집 사서 들여온 본인만의 아방궁이래요. 이 식물이 얼마나 많은가 보세요. 와, 남자분인데 식물에 먼지가 하나도 없어요. 뭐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 집에 화분이 두 개 있었는데 다 죽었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laughs> 근데 남자분인데 너무너무 깔끔한 거 있죠. 너무너무 깔끔해서 저 먼지가 하나도 없어요. 식물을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 기르고 있어요. 보세요. 여기는 이게 무슨 꽃이에요? 아, 그냥 이름은 잘 모르는데 정성껏 닦아주는 거예요?
네, 그 이름이 보면은 그 옆에 있을 텐데 종이에다가.
아, 그래요? 자, 이름까지 적어놔서 종이에 있다는데
아, 그, 쓰러졌나? 없어졌구나.
없어졌어요. 이 집 채널 주인장입니다. 아, 채널인 게 아니라 이 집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영상 찍어도 되죠?
아, 당연히 되죠.
네. 집에서 지금 살림하고 있어요, 살림. 혼자 잘 해놓고 잘 사십니다. 여기는 어디라고요?
여기는 우리 집이고요. 여기 어디냐면 보라동입니다. 보라동. 민속촌 바로 옆이에요.
네, 이렇게 근처인데 여기 월세 아니잖아요.
네, 집을 샀죠, 제가.
우리 예, 한국 몇 년 차예요?
9년 차입니다. 9년 차.
9년 차. 아, 꽤 살았네 그래도 9년 차면. 옛날에 현대 어디 다녔다 그랬잖아요.
현대중공업.
네, 용접 기술도 있고 특수.
네, 맞아요. 특수형도 알곤, CO2, 뭐, 그 다음 아크. 다 할 줄 알아요. 네. 패스도 닦고요. 패스라는 거 하면 다 알 수 있는데, 자격증 다 있어요. 국가 자격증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살아야만 어떻게 살아남고, 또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보면 삶을 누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목숨 걸고 왔으니까. 보람 있게 살아야죠.
탈북한 보람 있네요.
당연하죠. <laughs>
남자한테 집을 얼마나 깔끔하게 하고 다니는지 몰라요. 화장실이랑 봤는데 너무 깔끔한 거 있죠.
아, 네. 원래 이게 모든 일이라는 게 한 번 깔끔하게 해놓으면 평생도록 유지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할게 항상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주어져 있는 거죠. <laughs>
이렇게 남자분이 너무 깔끔하게 해놓고 살죠. <laughs> 아, 눈여겨보았던 저런 그림도 있고. 순대 주시는 거예요? 아, 설마 이거 인민군대에서 그 양식서기도 뭐 하고 그 했잖아요. 군대에서 술 마셔요?
몰래 먹죠, 몰래.
밖에 나가서.
뭐, 밖에 나가서도 먹고 잠자기 전에.
어떻게? 거기는 전체가 다 자는데 어떻게 몰래 먹을 수 있어요?
그래 보면 그 병사 때는 못 먹지만 일단 사관이 되면은 시간도 좀 여유롭고 그리고 또 자기만의 그런 권한의 시간 몰래 일단 들키면 큰일 나긴 한데.
큰일 나요?
큰일 나죠. 군인이 만약 술 먹었다 싶으면 바로 뭐 생활제재 막 시키고 막 그 정도.
진짜요?
응.
그 정도예요?
근데 조금 처음엔 좀 그렇게 됐었는데 최근에는 좀 많이 풀어져 가지고 몰래 먹으면 뭐 당원인 경우에는 사상투쟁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막 심지어 군인이 술 먹으면 거기 진짜 불법이라서.
아, 근데 여러분 저기 나이 공개는 뭐 안 하겠지만 이분이 나이가 몇 살일 것 같아요? 저는 저보다 엄청 어린 줄 알았어요. 근데 노 코멘트 할 거랍니다, 난리만. 나이 잘 모르겠죠, 여러분. 인민군대에서 10년 동안 군복무했는데 인민군대 물자 같은 거를 왠지 그런 거 하면 많이 조절해가지고 밖에다 내다 팔아먹었을 것 같은.
그러니까 보면 팔아먹을 게 보면은 피복은 얼마 안 되고 식량인데 식량을 이제처럼 순 옥수수만 주는 건 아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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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에서.
백미도 줘요, 잎살. 네, 군에서 예, 벼를 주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쌀 같은 경우도 주고 있고 그럼 그 쌀을 팔아요.
응, 응,
네, 잎살을 1kg 팔면은 옥수수 2kg를 살 수가 있어요.
응. 그러면 인민군대에게 그 잎살, 흰쌀밥 뭐 10kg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한 5kg를 삥땅 치고 그 5kg는 네가 팔아먹고 은행으로 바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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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맞춰서 그 키로수를 맞춰놓고, 예, 맞으면 되고, 또 군인들한테 만약 이렇게 공급이 되면 3대 7로 잎살 3, 뭐 옥수수 7 주라, 아니면 5대 5를 주라, 이런 경우에는 그냥 흉내만 내고, 근데 또 군인들 자체는 배불리 먹는 걸 좋아해요.
키로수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잎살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 먹으면 먹었지 말한지, 근데 옥수수 같은 건 많이 주면 더 좋아하거든요.
음,
먹으면 배부르니까 어차피 옥수수는. 근데 잎살 같은 경우는 조금만 이래도 바로 소화가 되니까 배고픈 거죠.
음. 그러면 그렇게 식량을 빼돌리는 건 알지만 그 빼돌리면 그 경계하는, 즉 감시하는 지휘관도 있을 거 아닐까요?
아, 또 그 지휘관도 또 이제 좀 담배 환갑 같은 거 뭔가 이렇게 사업을 하는 거죠. 항상 후방 일을 하다 보면 사회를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그 사람 민가 마을에 마주가고 바꾼다든가 판다든가 그런 경우 또 아니면 뭔가 이렇게 약 남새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 갈 때 결국 가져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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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지고 나가는 거죠. 뭐 옥수수 보면은 부대에서 이렇게 타개지 못해요.
아, 응.
다 그 개인들인데 가가지고 거기서 타개니까 그때 타개면서 팔기도 하고 또 그리고 네, 일부분은 또 이렇게 뭐 바꾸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아, 어, 음.
저는 했죠.
입당하셨다 그랬잖아요. 예, 매구원 당원이랍니다. 근데 <laughs> 한국에 와서 군부대 돌아다니면서 제일 느끼면서 야, 이거 좀 새롭다 혹은 신선하다라고 생각된 게 뭐 있어요?
아, 일단 모든 군인들이 여유롭게 생활을 하는 것 같더라고. 북한 같으면은 그 짜여진 일과 시간에 어떻게 보면 담배 필 시간도 없고 하물며 좀 약간 뭐 딴 일을 할 시간도 없는데 이게 한국 우리 장병님들 보면은 너무나 여유롭게 생활도 하고 뭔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뭔가 여유로운 모습이 보여요.
음,
그리고 식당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이게 잘해주니까 매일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식단이.
네, 식단이. 네, 북한 같은 경우에는 입대해서부터 제대될 때까지 내가 뭘 먹는지 알잖아요. 네, 그리고 또 그 밥이 진짜 영원 불멸의 메뉴인데 이 한국만은 내일 메뉴가 또 뭔지도 모르더라고요. 나 거기서 너무나 충격이 돼가지고 아, 이런 데서 공부 뭐 하라면 뭐 10년이든 100년이든 할 것 같아요.
네. 큰일 납니다. 그런 얘기하면.
아니, 그리고 돈도 주잖아, 또.
<laughs>
월급도 주는데 그 월급 그 어떤 군인들 뭐 장병님들 보면은 다 또 저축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laughs> 네, 먹여주지, 입혀주지, 돈까지 주지. 그리고 또 여유롭잖아요. 그렇게 북한처럼 또 빡세게 하는 것도 아니고 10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
그치.
예.
왜 화분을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많이 길러요?
화분은 우선 저희 취미이기도 하고, 근데 화분이 집에 있으면 마음이 개운해요. 화분 자체가 이게 환경도 옳게 뭐 좋게 해준 뿐 아니라 그리고 공기도 맑게 해주고, 그리고 또 식물이다 보니까 이 푸르 싱싱한 모습을 보면 나한테도 큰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에너지가.
난 에너지 안 생기던데.
아, 진짜요? 근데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식물을 이렇게 닦아주고 물 뿌려주고 심지어 이렇게 네, 사람들이 이게 흙을 네, 아마 이렇게 걸음을 안 해요.
네.
저는 이렇게 이따금씩 이렇게 두져져요. 사람들이 이따금씩 뭐 몸을 긁어주면 시원하잖아요.
네. <laughs> 그런 것까지 해요?
<laughs> 그리고 <laughs> 아니
그 식물을 반려견 몸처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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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리고 농사를 지을 때 보면은 우리 농사 짓는 분들 보면 항상 김도 매고 땅도 이렇게 걸러주잖아요. 한번 뿌리는 다치지 않고 그냥 살짝 그 흙들을 한번 이렇게 갈아엎어주는 이렇게 해주면 식물도 좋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보면은 네, 이렇게 호미 같은 걸로 이렇게 굳은 땅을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기도 하죠. <laughs> 네, 보면은 약간 조금이라도 힘이 없을 것 같다 싶으면 또 이렇게 대를 의지대를 이렇게 세워주고 항상 즐겁게 해주고.
혹시 북한에서는 화초를 기르는 재미, 그러니까 취미가 있었어요? 북한에 이런 식물이 있나요?
아, 예, 식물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갖가지가 없고 일반적인 거, 예, 예, 그냥 밖에다 키우는 거.
그쵸. 고무나무, 그다음에 선인장.
아, 맞아요. 선인장.
그 정도면
그런 건 키워봤지만 이렇게 몬스테라 같은 거, 알보 같은 거, 뭐 이런 건 처음. 어렸을 때부터 이 꿈이 있었어요. 고향에 있던 그 친구네 집 갔는데 그 집에 이렇게 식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식물의 모습을 보고 나도 언젠가는 좀 여유로운 생활을 할 때 식물을 좀 이렇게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죠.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집에 가면 거의 식물원처럼 있기는 해요.
어, 아, 어.
여자분인데 깔끔하신 분이에요. 두 개 줬는데 결국 다 죽였어요. 또 줬는데 또 죽이더라고.
아, 그래요?
물 안 주더라고. 그러다가
네, 이렇게 식물도 보면은 진짜 사람처럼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이렇게 가꿔주면은 푸르싱싱하게 자랄 수밖에 없어요.
아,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조그만 애기 식물부터 시작해서 이건 어디 가서 조그만 거 가지고 왔어요?
아니, 이게 식물 키우다 보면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걸 또 다시 흙갈이를 하면서 이렇게 따로 또 이렇게 키우는 거죠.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예쁘다.
네, 진짜 예쁜 게 많죠.
요건 예쁘다. 이건 뭐예요?
<laughs> 그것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여기 이름들 안다는 게 몬스테라 알보. 네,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그 외에는 다 이름 몰라요. 그냥 이뻐가지고 푸르싱싱해가지고 또 키우게 되면은 엄청 저도 또 기운을 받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죠.
이 밖에다가 가지 심었어요?
<laughs> 네, 또 가지도 심고 고추도 심고 심지어 지금 배추. 이제 또 김장철이잖아요. 그래 배추를 심어서 이제
야, 여기서 무슨 김장 그건 안 되지.
<laughs> 아니 그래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기를 지금 심었는데 김장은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식단에는 좀 오를 것 같은 느낌.
응. 응, 응.
네, 가지는 지금 하나 달렸던 것이 지금 최근에 연이어 지금 4개 정도 지금 달렸습니다.
안 따먹어요? 관상형이에요?
아까워가지고 없어지는 게 <laughs> 네, 이 다음에 그래도 한 개가 보통 1kg 아니면 2kg 정도 됐을 때 그때 아야 자신감을 가지고 따려고 합니다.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오빠 가지 맛없어요.
아, 진짜요?
뚱뚱해지면서 안에 시꺼멓게 되면 질겨져요.
그렇구나. 네, 이렇게 얘들도 닦아주고 또 이렇게 가꿔주고 물도 뿌려주고 심지어 이렇게 네, 거름을 내듯이 뭐 이렇게 흙도 좀 약간 해주면 엄청 좋아져, 식물들이.
우리 한국은 이 화초 잘 키워서 어떻게 해도 돈이 되고 재투자된다고 하는데 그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요?
그렇다는데.
저는 팔고 싶진 않아요. 이거 너무 많이 집에 아직 방이 2개 남아 있으니까 방 2개에다가도 아예 멋있게 장식해 놓으려고 앞으로 꿈이.
또? 또 가져와요?
그래, 아니 얘들이 이제 자라다 보면은 또 이렇게 뿌리라든가 번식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로. 네, 집 한번 보세요. 여기는 제가 운동하는 장이에요. 운동.
네.
춤을 추려면 우선 몸이 가벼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전문 운동하고 저기는 세탁 바로 그냥 땀이 젖으면 바로 세탁실 안에 넣어가지고 세탁하는 거 당연히 좋아하죠.
네. 운동 좋아해요? 이 집에 식구
어차피 운동을 해야 춤을 출 수가 있고, 네, 그래, 뭔가 부드럽게 운동이 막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춤 하나 춤
<laughs> 요건 또 저희 집 방안. 이렇게 보면은 저희 옷장.
오.
네, 또 넥타이는 항상 저는 여러 가지로 사계절마다 이렇게 바뀌어요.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야, 옷 취향이 특이하다. 이런 바지 어디서 팔아요?
<laughs> 반바지.
이런 반바지를 엄청 깔끔하게 다림질해서 넣었네. 야, 근데 취향 독특하다.
네, 갖가지 여러 가지. 이거 안 좋으면 저거. 여기는 주로 바지 라인 같은 거, 그 다음에 이게 용접을 할 때 주로 작업복으로 많이 입던 옷들.
네. 아, 그래요? 용접할 때 입는 옷인데 왜 이렇게 깔끔해요?
예, 이게 다 보면 용접할 때 입는 옷들.
아, 불꽃을 살짝 튀어나왔어요.
작업. 예, 그래서, 예.
근데, 진짜 궁금한데 용접할 때 입는 옷을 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래 놨어요?
근데 다 이 불이 태가지고 이렇게. <laughs> 근데 앞으로 뭐 이제처럼 일이 안 되면 옷도 보면 여기는 또 겨울옷. <laughs> 여기는 겨울옷, 이불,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양복은 여기.
잘 살고 있네요.
네, 이래.
이거 좋아하나 봐, MLB 브랜드.
예, 예, 예.
저 모자도 맨날 춤에 등장하는 거 모자.
<laughs> 여기는 제가 자는 안방이고,
여러분, 그러니까 화장실도 있어요?
예.
아, 이거 아파트처럼 되어 있네요.
여기는, 네.
이 화장실 보면 이게 제일 잘 꾸며놨는데 저 물이 나오는 저거 저기 세트로 해서 150만짜리.
네.
그러니까 이게 좀 화장실이 품을 들인 거. 그리고 자, 이게 보면은 제가 안보 강의를 하잖아요. 안보 강의도 하고 뭐 보험 설계도 하고 육군, 네, 이런 감사장 다 이렇게도 받기도 하고요. 멋있죠? <laughs> 잘 그리고 이게 법에 대한 것도 성경, 네, 그리고 또 이게 40, 40이 될 때는 뭔가 배워야 되는 시기.
이런 거. 저거 보면 나이가 나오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40이잖아요, 40.
<laughs>
네, 그리고 또 이거 선언민, 네. 어떻게 보면은 보험 설계사를 하려면 법도 알아야 되고 의사도 해야 되거든요. 네, 어디 아픈지를 항시적으로 체크를 해서 또 알만한 거 치료법도 알려주고, 어떻게 가입보다도 그 제일 중요한 게 유지.
사후관리.
예, 고객 관리 유지 제일 중요하니까. 그래서 제가 큰 힘을 거기다 쏟아붓는 것 같습니다. 제가 네, 어떻게 보면 좀 어렸을 때 좀 그런 풍파 같은 건 좀 많은데, 네, 잘 사는 집. 그게 어디냐면 우리 고향 사람들 보면 양강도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지 모르겠지만 파로동 아파트라는 게 있어요.
그렇구나.
파로동.
8호도?
예, 예. 그러니까 그 북한에서 혜산시에서 제일 잘 사는 사람들 사는 집.
거기 갔어요?
예, 거기서 살았어요. 아버지가 간부다 보니까,
근데 아버님, 어머님 왜 이렇게 일찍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10살 때부터 심장암으로 술 좋아하셔가지고, 네, 그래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네, 집도 보면은 또 엄마가 엄청 깨끗했거든요. 항상 집에 오면은 장판 닦아야 되는 게 일과였고, <laughs> 장판 닦고 벽을 닦고 설거지 함재로 내가 해야 되는 게 기본 의무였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엄마하고 단둘이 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약간 그 엄마가 그 어렸을 때 그 깔끔하게 사는 법을 가르쳐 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생활 방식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